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우넷 최영동 파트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랜만에 컨텐츠를 통해서 예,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기 위해서 어, 외부 활동을 마치고 예, 또 사무실 앞에, 사무실 앞 피씨에, 아, 사무실 앞 피씨란다. <laughs> 예, 사무실 또 피씨 앞에 또 이렇게 앉았습니다. 아, 뭐 오늘 제목이 그거예요, 여러분들. 어, 이차전지, 어, 쓰라린 하락, 뭐 이렇게라도 하자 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좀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서 좀 뭐 앉았습니다. 근데 뭐 여러 뭐 방송이나 뭐 저의 유튜브 채널에서 뭐 이차전지 관련된 컨텐츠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제가 좀 좋게 말했었을 때도 있었고요. 예, 예. 근데 그 부분은 뭐 어찌됐든 뭐 약간 좀 트레이딩 관점에서의 타이밍이니까 뭐 그거는 그렇다 치더라도 뭐 전체적인 스탠스 자체는 제가 이차전지를 썩 우호적인 어조로 말씀드렸던 적이 없던 것 같아요. 어, 그런 컨텐츠가 올라갈 때마다 음, 댓글들도 뭐 물론 이제 많은 댓글이 달리는 <laughs> 예, 채널은 아니긴 하지만 뭐 여러 댓글들도 받았고요. 어, 뭐 충분히 이해해요. 예, 충분히 이해합니다. 뭐 자기 자산이 걸린 거고, 그리고 자기가 애정하는 섹터에 반하는 그런 의견들을 제시를 할 때마다 어, 뭐 그럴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뭐 그게 뭐 일상이고, 예, 그게 또 그런 부분들을 또 받아들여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뭐 그게 뭐 기분 나쁘거나 뭐 그렇진 않습니다. 다만 저도 사람인지라, 예, 갑자기 이제 막 얘기하다 보면 뭐 이런 컨텐츠를 얘기를 하다 보면 이차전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면 좀 답답한 마음에 어, 이게 아닌데 어, 너무 시장에 많이 좀 음, 잘못 알려진 부분들이 있어서 좀 바로 잡고자 하는 의견을 피력을 하다 보니 약간 좀 억양이 높아져서 얘기하는 경우도 좀 있어서 뭐 그 점이 좀 죄송하죠. 예, 그런 부분들이 좀 죄송한데 그래도 저의 의견들을 들으셔서 어, 뭐 이차전지에 어, 뭐 올 한 해 일 년 동안의 하락 부분들을 잘 피하셨다면 뭐 그것만으로도 예, 어, 저는 제 소임을 좀 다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어찌됐든 뭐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주된 내용은 어, 트럼프가 여러분들 당선이 됐습니다. 예, 트럼프의 당선이 진행이 됐고, 어, 굉장히 좀 빠른 시간 안에 당선 확정이 돼서 뭐 생각보다 뭐 전체 시장으로 놓고 보게 되면 어, 뭐 국내 변수로는 금투세가 있었고 국외 변수로는 이제 미국의 대선이 있었는데 뭐 어떤 분에게는 좋았을 만한 결론인 거고 또 어떤 분에게는 뭐 그렇지 못한 결론입니다. 근데 뭐 주식시장에서는 뭐 늘상 있는 일이기 때문에 뭐 명암이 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뭐 얘기를 할 거리는 아닌 것 같고, 뭐 지금 벌어진 이 상황에서 과연 예, 이차전지는 아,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 것이냐, 뭐 이 부분들이에요. 근데 뭐 트럼프가 됐다라고 해서 저는 뭐 시장에서 알려진 것처럼 뭐 음, 그렇게 크게 막, 막 급격하게 막 하락을 한다거나, 예, 뭐 이럴 거라고는 생각을 하진 않거든요. 이미 트럼프와 관련된 리스크는 주가에 어느 정도 어, 투영이 된 상황이죠. 뭐 최근에 올라와서 뭐 갑작스럽게 빠진 거를 제외시키고 나서 뭐 한 일 년여 반 기간 동안에 뭐 어마어마한 업황들을 반영을 하면서, 예, 주가가 좀 밀린 부분들이 있어서 뭐 이거는 아직 안 빠지지 않았냐, 뭐 이 부분은 아직 안 빠지지 않았냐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뭐 저는 아닌 것 같고, 네, 네. 그래서 뭐 이제 뭐 원래대로 돌아올 겁니다. 뭐 이거는 아니겠죠. 네. 근데 이제 기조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지금 트럼프 리스크라고 꼽을 수 있는 것들이 이제 첫 번째로 나오는 것들이 뭐가 있죠? 어, 일단은 뭐 아이알에이의 뭐 폐기는 아니고요, 여러분들. 뭐 시장에서 뭐 늘 얘기할 때, 그리고 이차전지를 막, 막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아이알에이 폐기 막, 뭐 아이알에이에 되게 발작들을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이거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거 이차전지를 뭐 좀 보수적으로 보는 사람들도 이거 아이알에이가 폐지가 돼서 이차전지를 깎아내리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이알에이 자체가 일단은 축소에 대한 가능성들이 열려 있잖아요. 그리고 이번에 지금 레드 웨이브 상하원을 지금 공화당이 다 수입을 할 경우에 생각보다 우리가 그동안에 아이알에이 축소에 대한 리스크가 뭐 칠십이었어. 그러면 이게 팔십, 구십까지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죠? 네, 그런 부분들에 대한 리스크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뭐 아이알에이 폐기다 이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시장에서 알려져 있지 않아요. 네.
뭐 처음에야 약간 오류가 좀 있어서 이렇게 전달이 되는 경우들도 있지만 실상 이차전지에 대해서 뭐 정말 정확하게 알고 나서 자기만의 생각들을 가지고 보수적인 관점을 피력을 했던 사람들의 대부분은 아이알에이가 축소에 대한 리스크를 처음부터 얘기를 했었던 거니까 그거는 오해하지 말자. 이런 걸로 말꼬리 잡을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왜 굳이 에너지를 이런 데 낭비하냐 이거죠, 저는. 이것도 아니고요. 예. 다만 이제 아이알에이에 대한 폐지, 폐지가 아니죠. 예, 축소에 대한 리스크가 이게 이제 첫 번째고, 그 다음 두 번째가 뭐죠, 여러분들? 뭐죠? 예, 전기차 자율화 이거잖아요. 이거는 계속 얘기해드렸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바이든 정부 하에서의 이 친환경 정책 자체가 어, 정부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죠? 정부가 이끄는 방향, 정부가 어젠다로 내세운 하나의 큰 틀을 가지고 지원을 하는 거니까. 그러면 이제 이 아이알에이도 마찬가지로 그 범위 안에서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아이알에이를 시행하기 위해서 각국의, 아니죠. 어, 미국의 기업들, 그리고 미국 내에서 뭐 장사를 하려고 하는 기업들에 대한 지원책이 동반이 되니까 그 효과가 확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이렇게만 된다라고 하게 되면 아이알에이가 축소가 된다 하더라도 괜찮아요, 산업은. 근데 지금 두 번째 문제는 트럼프가 당선이 됨으로 인해서 다가오는 문제점은 뭐냐. 아이알에이도 폐지가 되는 상황에서, 그죠? 아, 아, 아이알에이가 폐지가 아니죠. 아이알에이가 축소가 되는 상황에서 지원책도 끊긴다는 얘기죠. 그리고 각 기업들이 알아서 자율해라. 그리고 각 소비자들이 전기차 필요한 사람들은 전기차 타고 내연기관차 필요한 사람들은 내연기관차 타라. 이거를 자율적으로 남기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시장이 자생적으로 자기 환경을 만들어야 돼요. 영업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고요. 그럼 전기차가 영업 환경을 만들어 간다는 게 뭡니까? 일단은 첫 번째로 가격이 싼 차를 계속 만들어낸다는 거. 마진이 없이. 마진이 있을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두 번째는 뭡니까? 전기차 뭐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충전소 있어야죠. 그죠? 그냥 단순하게. 네, 그냥 단순하게 충전소 깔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기존에는 정부 지원금 나가니까 충전소 설치하는 것도 쉬워지고요. 그리고 정부도 마찬가지로 정부 산업을 기반으로 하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베이스를 깔기 위한 여러 가지 정책들을 지원을 하겠죠. 근데 그거를 깨져버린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투집은 약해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하나가, 이게 또 문제가 되는 게 또 뭐 하나가 또 있냐면, 그러니까 싸지 않은 전기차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흔히 얘기하게 되면 이제 이게 또 반대하시는 분들이 또 들고 나오는 게 이제 아, 뭐 관세 올리지 않냐, 예, 관세 올리지 않냐 이 얘기 하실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단순하게 생각해 보자고요. 뭐 중국차 뭐 관세 올려. 그럼 미국차하고의 간격을 좁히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미국의 관세가 올라가고 유럽의 관세가 올라가죠. 예. 근데 어찌됐든 미국만큼 유럽이 관세를 올릴지 안 올릴지도 모르는 상황인 거고, 그리고 미국이, 아니, 중국이 미국을 상대하는 거하고 중국이 유럽을 상대하는 건 또 달라요. 또 다른 얘기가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미국이 중국한테 강자 역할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사실은 중국은 유럽한테 되게 강해요. 강합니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 유럽의 스탠스가 그렇게 막 공격적으로 나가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뭐 중국이 미국에, 아니 중국이 미국에다가 전기차를 수출 못하는 거? 그럼 우리는 북미 먹잖아. 이 논리잖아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자고요. 미국의 소비자들이 어? 잠깐만, 옆 동네 딱 봤더니만 얘네들은 차값이 싸. 기능은 똑같아. 근데 왜 우리는 비싼 차를 타야 되지? 이렇게 돼버리죠. 그러면은 자국 내에서도 마찬가지로 유럽, 그러니까 글로벌 스탠다드한 가격에 준하는 전기차를 타고자 하는 욕구가 강해진다고요. 그러면은 지엠이 됐든 포드가 됐든 어찌됐든 뭐 우리나라 현대기아차도 마찬가지고 스텔란티스도 마찬가지, 폭스바겐도 마찬가지일 거고 차값을 인위적으로 내리기 위한 노력을 할 거라고요. 그죠? 그런데 배터리 가격은 공급하는 단가가 있잖아요. 최소한의 마진? 뭐 마진 없이도 넘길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거보다 더 낮아지는 차값이 나와버린다라고 하게 되면 여전히 영업 마진은 안 나온다는 얘기죠. 이거에 대한 문제점이 있어요. 근데 이게 어, 생각보다 되게 길어질 수 있다는 얘기죠. 길어질 수 있다는 얘기죠. 거기에다가 생각보다 지엠이나 포드가 영업이익 마진을 포기하고 전기차 시대를 준비하면서 시장을 확대하기 위한 전략들을 가져가면 다행이긴 한데, 만약에 이러한 노력들도 없이 그냥 시간만 보내면서 그냥 시간만 보내면서 전기차와 내연기관을 투트랙으로 가져간다고 쳐보세요. 그럼 계속 캐짐이야. 그러면 계속 캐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캐짐이라고 말할 필요도 없어요. 이때는 어떻게 되냐? 캐짐이 아니고 그냥 전기차하고 내연기관하고 같이 가는 거예요. 하이브리드 같이 당연히 가겠죠. 아니면 하이브리드를 선택을 하는 게 더 많겠죠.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도요타의 전략이 맞을 수도 있어. 도요타가 계속 얘기를 했죠. 아, 전기차는 시기상조다. 우리는 하이브리드로 간다. 이런 식으로. 이런 전략들이 훨씬 많은 거죠. 네, 네. 그러면은 전기차에 대한 이차전지 관련주들에 대한 움직임들이 올라가겠어요? 아니면 떨어지겠어요? 생각보다 올라가는 속도가 늦어지죠. 그리고 이렇게 경쟁 기업들이 무수히 많은 상황에서 자금력에 대한 싸움이 나와버린다고요. 자금력에 대한 싸움.
그죠? 매출은 계속 한정돼 있어. 계속 limit이 걸려 있어요. 영업이익 당연히 안 나오겠죠. 더 안 나오겠죠. 오히려 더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영업이익. 그럼 에이엠피씨 주겠어요, 안 주겠어요? 축소되겠죠. 보조금 축소되잖아요. 하물며 트럼프가 어, 반도체에다가 칩스법 얘기 걸고 나오면서 아니 반도체에다 보조금을 왜 주냐? 우리나라 들어와가지고 영업해라. 우리나라 땅덩어리에다가 공장 짓고 해라. 이렇게 해서 가격을 낮춰야지. 경쟁력을 높여야지. 왜 쓸데기 없이 정부가 나서가지고 보조금 정책을 지원하냐. 되게 싫어해요, 트럼프가. 이거에 대한 리스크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버리게 되면 어찌됐든 이번에 엘지 엔솔의 실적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이엠피씨 비율이 한참 높잖아요. 만약에 에이엠피씨를 받지 못했어? 그러면 영업이익이 마이너스라고요. 근데 에이엠피씨를 뭐 떨, 떨궈서 이거 아니었으면 마이너스잖아요. 이게 아니에요. 에이엠피씨는 당연히 받아야죠. 뭐 아니 뭐 판매하는 국가에서 지원책으로 받는 건데 이것도 당연히 영업이익에 넣어요. 순수 영업이익으로 넣어야죠. 네, 그러니까 이거를 폄하를 하는 게 아니고 에이엠피씨를 폄하하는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트럼프가 됨으로 인해서 지원금에 대한 축소 부분들이 나오게 되면 현재 지금 보여주고 있는 플러스, 간간히 보여주는 플러스, 이것도 장담을 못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화학산업의 특징상 뭡니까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자금을 천문학적으로 쏟아 부어야 되잖아요. 그럼 뭐 하겠어요? 유증하겠지. 어디서 돈을 빌려오든가, 전환사채 뿌리든가, 그죠? 회사채 발행하든가, 아니면 유증하든가. 그러면 계속 어떻게 돼요? 기존의 주주들은 자기들의 주식 가치 자체가 계속 희석돼 버리니까 주가는 계속 밀려날 수밖에 없겠죠. 이 긴 고통의 시간을 어떻게 지키겠냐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문제예요, 여러분들. 이게 문제입니다. 이차전지가 갖고 있는 문제가 바로 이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제가 이차전지를 어, 좀 보수적인 관점으로 보는 이유를 설명을 좀 드렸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긍정적인 부분들을 생각을 해보자고요. 긍정적인 부분. 긍정적인 부분은 일단은 뭐 다행히도, 다행히도 예, 바이든이든 해리스든 트럼프든 대중국 무역 관세에 대한 정책은 동일합니다. 오히려 관세라는 측면으로 놓고 보게 되면 트럼프가 훨씬 강해요. 훨씬 강해요. 그러면은 알게 모르게, 아, 알게 모르게가 아니지. 눈에 보이게끔 중국이 미국 시장에 진출하는 음, 장벽이 엄청나게 두텁게 생기겠죠. 그러면은 기존의 우리 이차전지 기업들의 전략이 뭐죠, 여러분들? 북미 시장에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져가는 거. 예, 이거에 대한 숙제는 일단은 풀렸어요. 예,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두 번째 강점이 뭐냐. 자, 이런 식의 관세 장벽이 세워지고요. 그리고 이러한 관세 장벽으로 인해서 어, 중국 기업과 유럽과 우리나라가 삼 파전이 이루어지겠죠? 그러면 여기서 한계 기업들이 나올 거예요. 분명히 한계 기업이 나옵니다. 한계 기업이 나오기 시작을 하게 되면 뭐예요? 일부 자금력이 되는, 그리고 기술력이 되는 기업들만 생존하는, 정말 이제 쓸데기 없는 기업들은 다 나가 떨어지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산업 내에 어, 교통정리가 일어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정말 힘든 이 시기를 다 지내고 전체적으로 전기차가 뭐 적절한 어, 패러티를 만들어내면서 균형 가격을 만들어내면서 이 기업들이 수익률이라든지 점유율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압도적으로 나오는 시기가 있을 거예요. 압도적으로 시기, 나올 수 있는 시기가 있습니다. 압도적으로. 그 기간이 뭐 얼마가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예, 압도적인 그 기업들이 어마어마한 주가 하락을 보여준 상태에서 그 시기가 도래되게 되면 걔네들만 올라가요. 걔네들만 올라갑니다. 걔네들만 올라가요. 그렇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예, 그렇다고 해서 예전의 영광을 보여주는 것처럼 뭐 폭발적인 상승, 빅뱅 없습니다. 예, 제 기준으로는 빅뱅 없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기간 동안에, 이 긴 시간 동안에 얼마나 수많은 기업들, 그러니까 어, 얼마나 많은 수많은 기업들이 무너질 것이며, 그리고 이 수많은 기업들 중에 살아남은 기업들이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각 국가별, 각 지역별로 한두 개씩은 살아남겠죠. 네. 그 기업들끼리의 그냥 노나먹는 시장, 네, 노나먹는 사업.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빅뱅 없어요. 네, 빅뱅 저는 개인적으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빅뱅도 해체된 마당에, 네, 빅뱅이 이차전지에서 일어날 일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냥 고만고만한, 네, 산업이 될 거예요. 네, 그냥 화학산업, 화학산업 정도가 되겠죠. 왜냐? 뭐 우리나라만 기술 개발하겠어요? 유럽도 기술 개발할 정말 돈이 된다라고 하면 유럽도 기술 개발할 거고요. 그리고 많은 이차전지 투자자들이 정말 싫어하고 싫어하는 극혐하는 이 중국 기업들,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기술 개발 들어가겠죠.
그리고 심지어 우리나라가 모든 이차전지 기업들이 쏟아붓는 알앤디 비용보다 씨에이티엘 하나 기업이, 중국의 이 씨에이티엘 기업이 쏟아붓는 알앤디 비용이 안 돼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어떤 부분이냐. <laughs> 예. 금양이라는 대표적인 종목을 한번 볼까, 우리? 이거 지금 말도 많고 탈도 많죠, 여러분들. 그렇죠? 제가 이 금양 말씀드리면서 계속 눈에 말씀드렸잖아요. 이 구간대는 여러분들 눈 감고 진짜 투자하는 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제, 그러니까 시장에서 매매를 할 때 기업이 좋아서 매매를 하는 것도 분명히 있고요. 그러니까 투자 모멘텀이라든지 뭔가 이제 수급발이라든지 그리고 전체 시장에 투입되는 뭐 유동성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의 영향도 되게 많이 받아요. 네, 그 기간 동안에 상승을 만들어냈던 거고, 그 기간이 끝나고 나서 진짜 시장에서 색안경이 다 거쳐진 상태에서 이 기업들을 볼 때, 어, 문제점들이 하나씩 하나씩 드러나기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이 금양은 이 문제점이 드러나는 게 한 개가 드러나 버리니까 두 개, 세 개씩 드러나요. 이게 바로 이차전지의 업황 둔화가 나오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물론 금양이 가지고 있는 원천 기술이 어느 정도인지는 저는 감이 잘 안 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게 되면 감도 잘 안 오고요. 그리고 말도 안 되고 앞뒤가 안 맞아요. 정말 몇 년씩 걸려가지고 수율 잡는 데에도 엄청나게 오래 걸리고요. 그죠? 어마어마한 업력을 갖고 있는 회사들 정도? 우리나라의 뭐 엘지엔솔이나 삼성에스디아이나 뭐 이런 기업들이 정말 노력, 노력에 노력을 들여가지고 잡는 게 수율이고요. 그리고 글로벌 일 위 전기차라고 할 수 있는 테슬라 역시도 사백팔 만들어가지고 이 난리 생 브루스인데, 이 그냥 이 이차전지 이제 몇 년 되지도 않았던 이 기업이 수율을 맞춰가지고 새로운 배터리를 만들어, 만들어낸다? 근데 그거를 환원하고 있다? 상식선에서 좀 이해가 안 되죠? 거기에다가 이번에 뭐 여러 가지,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왔어요. 뭐 유증도 있었고, 뭐 몽골 광산에 대한, 광산, 광산, 광산에 대한 또 평가 부분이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에러가 있었고, 그리고 뭐 최근에는 뭐 수중 이슈도 있었고, 네, 그거를 과연 이제 좋게 해석할 것인가, 뭐 그거는 각자가 판단할 문제니까 뭐 그거 제가 따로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좀 아쉬운 부분은 에스디아이 전, 어, 에스디아이에서 모셔왔던 사장님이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분을 다 털고 뭐 몸이 아프다, 뭐 병가로, 네, 또 사퇴를 하는 그런 이제 사태가 좀 발생돼서 일단은 심리적으로 많이, 네, 좀 뒤틀린 상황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과 같이 이렇게 문제가 돼버리게 되면 자금난에 빠질 수밖에 없고, 업황이 안 좋은 상태에서 자금을 끌어오게 되면 끌어오기도 쉽지 않아요. 네, 끌어오기도 쉽지 않고, 끌어왔을 때 이 사업, 그러니까 기업들이 어, 굉장히 좀 불리한 입장에서 돈을 수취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나중에 또 발목을 잡는 경우도 좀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지금 상황 자체가 안 좋게 돌아가는 기업들도 이제 하나하나씩 속출하고 있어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이 한 차례 정도 더 폭풍을 맞고 나서 산업이 이제 최종적으로 좀 안정화가 되는 구간들이 나오게 되면 그때는 좀 해볼 만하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갖고는 있어요. 그게 저점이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뭐 개인적인 우리 유튜브 채널이니까 제 생각을 뭐 그냥 고스란히 말씀드리게 되면, 아, 많은 기업들이 아마 올해 뭐 연말? 어, 빠르면 올해 연말? 그 늦어도 내년도 초반? 이천이십오 년도 초반에는 유중에 대한 리스크들이 아마 이차전지 섹터를 한번 들썩이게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때가 돼서야 제가 이차전지를 바라보는 시각 자체가 지금보다는 좀 더 따뜻해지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뭐 트럼프가 이차전지 섹터에 공언을 했었던 뭔가 좀 센 발언들, 자연인의 입장에서 발언을 했던 이런 부분들은 어, 실질적으로 트럼프 얘기가 정식으로 일월 달이죠. 취임식이. 그때서부터는 논의가 이루어지겠죠. 논의가 당연히 이루어질 거고 거기에 또 뭐 맞는 정책들이 나오긴 하겠지만 시장에서 우려했던 것만큼의 어, 그 정도의 크기일 거라고는 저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어, 중국이 이 모빌리티 사업에서 전기차로 이렇게까지 다른 나라들을 위협을 한다? 그런데 여러분들 미국은요, 어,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미국의 여러 기업들이 있죠. 대표하는 기업들이 있지만, 저는 정말 그냥 미국인들한테, 그러니까 미국인들을 상징하는, 정말 그냥 진짜 순수 상징하는 기업은 뭐 아이티도 아니고요. 마이크로소프트, 뭐 애플, 뭐 테슬라, 뭐 엔비디아 이런 것도 아니라고 저는 봐요. 정말 뿌리 깊게 녹아져 내려가 있는, 어, 또 뿌리 깊게 뭔가 이제 이 뭐 디엔에이에 박혀 있는 그 기업은 저는 자동차 산업이라고 봐요. 그리고 거기에는 지엠과 포드가 있다고 봅니다. 근데 지엠과 전기차 시대를 맞이하는 요 과정에서 어, 정말 국민들이 애정하고 국민들의 자존심이 걸려있는 이 지엠과 포드가 전기차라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면서 중국차한테 밀리고 자국 내에서 잊혀져가는 브랜드가 된다? 잊혀져가는 기업이 된다? 만약에 정말 최악의 상황으로 역사 속에 뒤안길로 가는 브랜드가 된다? 어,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트럼프가 원하지 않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어, 뭐 언제 또 뭐 이제 지원책이 나갈지, 그리고 언제 또 무언가 좀 느슨해질지는 뭐 저 스스로도 예측을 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 막연하게 이차전지에 대해서 어, 트럼프 대통령이 큰일 났어? 라고 생각을 하는 정도보다는 그 크기는 좀 작아지지 않겠냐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정말 장기적으로 봤을 때 확실히 어, 전기차 시대로 가는 요 과정에서 어, 미국 시장, 그러니까 미국의 이 생활 라이프 스타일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그리고 지엠과 포드에게 대하는 뭔가 정책들도 많이 달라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언젠가는 어, 올인원을 할 거예요. 어, 지엠도 그렇고 포드도 그렇고 정말 내가 배터리를 그냥 내재화 시켜서 그냥 내가 그냥 다 배터리도 만들고 뭣도 하고, 예, 이렇게 되는 과정이 전기차 시대라고 저는 봐요. 예, 이렇게 되는 시대가 전기차 시대라고 봅니다. 그냥 단순하게 우리 흔히 이제 현대기아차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어, 여러, 여러 이제 부품사들이 있잖아요. 그 부품사들의 주가가 지금 재미있나요? 그냥 뭐 자동차 많이 팔리면 가고, 자동차 적게 팔리면 뭐 빠지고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배터리도 그렇게 봐요. 배터리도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빅뱅 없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화학산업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드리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중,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런 상황이 되기 전에 한 번 정도는 튈 수는 있겠죠. 한 번 정도 튈 수는 있겠지만 그거를 이미 이천 언제냐? 예, 이천이십삼 년도에 한 차례 정도 써먹었기 때문에 이것만큼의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기에는 좀 쉽지 않다. 그리고 만약에 설령 나온다 하더라도 그 이후에는 그냥 사이클 산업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라고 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이차전지를 보면서 좀 마음이 아프셨던 분들, 좀 충격을 좀 받으셨던 분들, 그리고 공포에 너무 휩싸여 있던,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어, 제가 좀 두서없이 좀 말씀을 좀 드리긴 했지만, 어, 이러한 이제 큰 그림들을 좀 그려가면서, 보시게 된다면 그래도 좀 도움이 되지 않겠나, 그리고 마음의 위안을 좀 받으실 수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예, 위기가 닥칠 때 좀 객관적으로 바라보시게 되면 그 산업이 좀 명확하게 보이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차전지에 대한 이야기는 뭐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예, 더 좋은 컨텐츠 그리고 모두가 좀 웃을 수 있는 이야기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야기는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콘텐츠가 그래도 이차전지 나 진짜 뭐, 뭐 가슴 아픈데, 그리고 어 최영동 파트너 어, 뭐 의견에 내가 맨날 막 이렇게 댓글 달고 막 예이씨 막 이러셨던 분들도 혹시라도 예, 그래도 도움이 좀 되셨다, 좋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laughs> 구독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야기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